안녕하세요. 정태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그 아이엠에 사용되는 용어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사실 계속 보다 보면 너무 당연하고 익숙해지는데, 어, 새롭게 그, 어, 시장에 참여하시는 분들 또는 그냥 이제 별거 아닌데, 어, 처음 들어봤을 때 괜히 위축되고 좀, 어, 낯선 느낌이 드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아이엠에서 사용되는 용어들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엠이라는 거는 Information Memorandum의 약자입니다. 어, 잠재적 투자자들에 대해서 제공하는 이, 이 대출에 대한 정보에 대한 메모를 말하는 것이죠. 가끔은 이제 term sheet라는 용어가 사용되기도 합니다. Term and Condition Sheet인데 이 사업의 조건에 대해서 정리해 놓은 종이다 라고 해서 이제 term sheet라고 부르기도 하지요. 우리가 보통 금리라 그러면 퍼센트까지만 우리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이엠이나 금융기관들에서는 비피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Basis point의 약자인데 이자율이나 수수료를 사-, 계산할 때 사용하는 어떤 최소 단위입니다. 퍼센트로 하자면 이제 영 점 영일 퍼센트를 일 비피라고 하는데요. 이거 왜 그러냐면 저희도 어제 기표가 됐는데 뭐 삼천칠백억 정도의 어, 대출이 일어났습니다. PF 대출을 저희가 자문을 해가지고 잘 어제 마무리가 됐는데 뭐 천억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에는 어, 금융수수료 같은 걸 계산할 때 일 퍼센트다 이 퍼센트다 이렇게 보면 더, 단위가 너무 커지거든요. 지금 천억이면 일 퍼센트면 십억이잖아요. 이 퍼센트면은 뭐 이십억이고, 그러니까 이게 너무 단위가 크니까 어, 일 비피다 라고 하면 이제 뭐 천억 같은 경우는 천만 원 일 비피죠. 그러면 뭐 십 비피면 일억이니까 뭐 이걸 했을 때 수수료는 뭐 십 비피로 하자, 이십 비피로 하자. 전체적인 대출금의 단위가 커지기 때문에 실무에서 많이 쓰-, 사용되고 있는 용어입니다. All-in cost라는 용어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이제 자금 조달할 때 소요되는 비용들의 총합을 연 단위의 비율로 표시한 건데, 어, 여기 함정에 빠지시면 안 되는 게, 우리가 보통 이자는 연 단위로 표시를 하기 때문에, 어, 연 오 점 오 퍼센트 이자다 라고 하면 이제 이해하기가 쉬우시잖아요. 백억이면 오 점 오 퍼센트면 뭐 오억 오천이 이자 비용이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만약에 오 점 오 퍼센트 이자의 일 퍼센트의 취급 수수료를 지급한다 라고 하면 올인 코스트가 육 점 오인가? 반드시 그렇진 않습니다. 그거는 대출 기간에 따라 달라집니다. 만약에 이 대출이 일 년짜리라면 어, 올인 코스트는 육 점 오가 맞지만 이 년짜리라면 취급 수수료는 매년 발생하는 것이 아니고 대출 실행하는 해에만 한 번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일 퍼센트의 취급 수수료를 어, 이로 나눠야 됩니다. 이 개년도에 나눠서 나가는 대출이기 때문에, 나가는 대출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여기서는 올인 코스트가 육 점 오가 아니라 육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대출 기간에 따라서 올인 코스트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올인 코스트는 대출 이자뿐만 아니라 취급 수수료, 금융주선 수수료 같은 이런 자금 조달에 필요한 어, 모든 어, 비용을 총 합해서 연 단위의 비율로 표시한 것이라는 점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Tranche라는 말도 정말 많이 사용돼요. 이 조건이 다른 두 개 이상의 대출 채권이 발생하는 경우에 각각의 대출 채권을 말하는 것인데, 보통은 이제 tranche A와 tranche B다 그러면 일 순위 담보권을 가지고 있는 대주단을 tranche A, 이 순위 담보권을 가지고 있는 대주를 tranche B 대주로 묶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 동순위 채권자들 가운데도 뭐 이런저런 조건이 다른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럼 tranche A 일, tranche A 이 이런 식으로 나누게 됩니다. 보통 이제 후순위 채권자들이 더 엘티브이가 더 높이까지 꽉 채워, 채워서 대출이 나가게 되고 리스크를 많이 부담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자율이라든지 제반 금융 조건이 더 이제 엄격하고 금리가 높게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엘티브이라는 말은 뭐 사실 꼭 어, 우리 PF 대출업계로 들어오지 않더라도 많이 들으시는 말이시겠지만 이제 Loan to Value Ratio라는 말이죠. 이제 담보가치에서 대출금이 비율을 말하는 것인데, 최대 뭐 상업시설 같은 경우에 LTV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된다 이러면 감정했을 때 그 감정가가 백억이면 팔십억까지 대출이 된다 뭐 이런 말이고, 뭐 이 순위로 넘어가면서 LTV 구십오 퍼센트까지 자금 조달이 가능하다고 한다면 어, 백억짜리 감정평가가 나왔을 때 구십오억까지도 대출이 된다. 앞에 선순위가 팔십억이 들어있다면 나머지 십오억을 추가로 대출할 수 있다라는 말이 되겠지요. Exit 분양률이라는 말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채권자들 입장에서, 대주단 입장에서 만약에 이 대출 원금을 모두 상환받기 위해서는 분양률이 어느 정도 돼야 되느냐는 걸 따질 때 이제 사용을 하는데요. 어, 오십 퍼센트만 분양이 돼도 우리가 빠져나올 수 있다. 뭐 exit 분양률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만 분양이 돼도 빠져나올 수 있다. 뭐 칠십오, exit 분양률이 칠십오 퍼센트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죠. 어, 이거에 따라서 이제 손해가 어느 정도 나느냐, 이익이 어느 정도 나느냐를 분석해 놓은 것을 이제 민감도 분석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보통 이런 것들은 이제 사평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사업성의 평가를 어, 뭐 회계법인이 하기도 하고 감정평가법인이 하기도 하죠. Equity라는 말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어, 이거는 이제 이 부동산 개발 사업에서 투입된 자기 자본을 말하는데, 우리가 보통 이제 많이 듣는 것이 equity 이십 퍼센트를 맞췄느냐 뭐 이런 것들 말씀하시죠. 이건 뭐냐면 사업비를 기준으로 해서, 어, 투입된 자기 자본이 이십 퍼센트가 되느냐는 것을 말씀, 어, 말하게 되는데, 어, 이것도 무조건 뭐 모든 사업비에서 모든 자기가 투입된 자본을 인정해 주는 건 아니고요. 금융기관에 따라서 읽어주는 equity가 있고 뭐 읽어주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토지를, 어, 매입하는데 뭐 이런저런 현금을 뭐 일억, 이억 더 추가적으로 쓰셨어요. 매매대금 이외에 뭐 공식적이지 않은 루트로 사용된 현금들이 있다면 사업하시는 입장에서는 이 부분도 내가 실제로 투입된 비용이기 때문에 equity로 이 사업에 투입된 내 자본으로 금융기관이 읽어주기를 요청하시는 경우들이 많고, 저도 뭐 공감이 되지만, 어, 현실적으로 금융기관이 그런 부분 다 읽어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총 사업비가 얼마인지에 대해서도 그렇고, 어, 읽어주는 equity가 사업, 어, 투입된 사업비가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해서도, 어, 사전에 이제 금융기관과 좀 맞춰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임의조기 상환이라든지 강제조기 상환이라는 말이 사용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임의조기 상환은 내가 언제든지 대출 기간 동안 중간에, 어, 대출 만기가 되지 않더라도 자유롭게 돈을 갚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강제조기 상환은 예를 들어서 분양이 되면 그 중에 얼마는 꼭 갚아야 된다 라는 말을 사용할 때 이제 강제조기 상환이라는 말이 사용이 됩니다. 뭐 언제든지 임의조기 상환이나 강제조기 상환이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어, PF 사업장 같은 경우에 일정 부분 분양대금으로 상환을 하도록 어, 규정이 돼 있고, 어, 준공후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도 분양이 되게 되면 뭐 해당 호실별 대출금의 백이십 퍼센트, 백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강제조기 상환 규정을 어, 만들어 놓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수료의 명목도 다양하게 이제 아이엠에 나오는데, 취급 수수료, 참여 수수료 같은 경우는 이제 대주단이 대출을 실행하면서 그 비율만큼 첫 해에 가져가는 수수료를 말하고, 뭐 금융 주선, 주선 수수료, 뭐 주간 수수료 이런 것들은, 어, 주선을 한 금융기관이나 또는 주간을 한 금융기관이, 어, 가져가는 수수료를 말합니다. 미인출 수수료라는 것도 있죠. 이제 한도를 열어놓고 최종적으로 가져가지 않은 경우에, 어, 그 미인출된 부분에 대해서 수수료를 지급하는 조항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아이엠을 보다 보면 계속 새로운 용어들이 나오기도 하지만 어느 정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용어들만 알고 있어도 처음 참여하시면서 이렇게 크게 위축되거나, 어, 낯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어, 다시 한번 언제 시간이 된다면 아이엠들을 좀 같이 읽어보면서, 어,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시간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